3월 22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정론관에서 민주평화당 갑질근절대책 특별대책위원회가 한국비정규교수 노동조합과 함께 갑질피해 대학 강사 긴급구제에 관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2019년 현재 전국에서 대학 강사 2만 5천 명이 감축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정부와 민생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각 당에서 이 문제를 거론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이며, 민주평화당 갑질 근절대책위원회는 이 문제가 민생의 문제이며 동시에 갑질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점에서 한국비정규직 교수 노동조합과 함께 대학 강사 문제에 관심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들은 정부와 국회에 다음과 같이 요구했습니다. 첫째, 2019 추가경정 예산 확보를 통한 해고 강사 긴급생활자금 지원, 비전업 강사 강의료를 전업 강사 수준으로 인상할 예산 확보. 둘째, 해고 강사와 학문 후속 세대가 당하고 있는 피해를 특별 재난 수준으로 긴급 구제할 조치 시행과 교육부가 언론에 보도한 강사제도 개선 관련 조치 약속 이행 점검. 셋째, 강의 시간 및 준비 시간을 포함한 합리적 산정의 퇴직금 지급 및 직장 건강보험 가입, 퇴직급여법, 국민건강보호법 개정. 넷째, 장기적 고등교육 비전 제시 등입니다.